조심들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미리미리 이렇게 악삼재들은 뭐 꼭 푸닥거리하고 구슬해야 좋은 것은 아니에요.
음. 네.
삼재 비방들이라도 하시고 일 년을 편안하게 가십시오.
음. 음.
비켜가는 게 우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미리보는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네.
선생님이 바라보시기에 내년에도 삼재띠가 새로 들어오잖아요.
네, 그렇죠.
우선 어떤 띠가 들어오죠?
내년에 그 을사년에는 돼지, 양, 토끼입니다.
음. 음. 음.
이 삼, 삼띠가 이제 드는 삼재죠.
음. 돼지띠, 양띠, 토끼띠, 해묘미 이 새로운 띠가 이렇게 세 띠가 삼재로 들어온다는 거네요.
을사년에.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아무래도 삼재로 들어온다고 하니까 우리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도 걱정도 많이 하시고 좀 벌써부터 겁을 먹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삼재라는 게 정확히 어떤 거예요?
삼재라는 것은 사람은 누구나 십이 년에 삼 년 삼재가 들어옵니다. 들고 머물고 나가고. 그래서 들삼재, 눌삼재, 날삼재라고 그래요. 근데 이 삼재가 어, 물론 금전의 풍파도 있는 삼재도 있고 몸으로 치는 삼재도 있고 인간의 이별의 삼재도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래서 외려 삼재라 그래서 다 나쁜 것은 아니에요. 삼재의 외려 복삼재는 굉장히 어느 해보다도 돈을 많이 벌고 기인도 있고 사업도 번창하고 인연도 굉장히 잘 만나는 해가 이 복삼재입니다. 그래서 옛날서부터는 이 복삼재가 천복삼재라고 했어요.
음.
말 그대로 모든 오복과 금전이 열리는 삼재가 들어오면은 복삼재라고 그러죠.
음.
그래서, 어, 이 무속인 세계에서 복삼재는 외려 운을 받아주라고 할 만큼 이 복삼재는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악삼재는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그 정말 악의 기운, 집안의 우환, 또 몸으로 치고 사고의 관재, 돈으로 허물어지는 사주들.
음. 음. 음.
그래서 그것 보고 악삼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삼재라는 것은 뭐 꼭 모든 사람이 다 딛고 가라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 이 삼재는 절대로 그냥 공짜가 없습니다.
음.
한 가지라도 꼭 치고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삼재 중에도 얼마만큼 어느 띠가 복삼재냐 악삼재냐 그것을 얘기합니다.
음. 어, 좋습니다.
네.
그럼 어쨌든 삼재라고 해도 다 같은 삼재가 아니고 어떤 띠는 또 복이 들어오는 복삼재일 수 있고 어떤 띠는 더욱이 조심해야 될 악삼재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들어오는 이 삼재의 띠 중에서 선생님이 바라보시기에 어떤 띠가 우선 복삼재인가요?
네. 어, 을사년에 들어오는 그 복삼재에서는 첫째는 양띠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양띠 분들이 어, 굉장히 인덕이 없는 분들, 열심히 살아가고 끼가 많고 인간의 바람, 금전의 풍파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에요. 근데 이 양띠생들이 을사년에는 굉장히 금전의 운과 모든 것이 문이 열린, 외려 이분들이 복삼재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을사년에는 요 양띠분들 한번 열심히 한번 노력해보세요. 좋은 일들 많으실 겁니다.
오, 그럼 우리 양띠분들은 삼재라고 해서 이렇게 겁먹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선생님?
어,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에는 별로 나쁜 일이 없습니다.
오.
단지 이제, 어, 집안에 상복들은 많이 입는 해입니다.
음. 아.
그래서 그거 외에는 그렇게 큰 나쁜 일이 없어요. 양띠분들이.
음, 아, 그런 거는 괜찮.
대운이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음, 어. 그러면은 선생님, 선생님 보시기에 우리 양띠분들 내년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삼재에 가장 좀 좋은 운기가 들어온다면 좀 어떤 쪽으로 좀 들어올 것 같으세요?
네. 제일 좋은 운이라고는 금전이겠죠.
음.
돈의 운이 좋습니다. 이 양띠분들이 음, 그동안 막, 막혔던 문서의 운이라든가 매매를 못했던 그 문서가 막혔던 분들, 의외로, 어, 내년에 을사년에는 내가 소원 성취할 수 있는 사주들, 그리고 첫째는 자식들이 문이 열리는 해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집안에 우한, 우환이 걷어지고 외려 삼재의 복으로 문이 열리는 가정들이 많을 겁니다.
음. 음, 오히려 오, 괜찮네요, 선생님.
네.
어쨌든 우리 양띠분들은 복삼재로 들어온다고 하니까 다행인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래도 우리 복삼재라고 하더라도 분명히 조심해야 될 건 삼재는 당연히 조심해야 되는 거죠?
사람 조심.
사람 조심.
네, 말 조심 해야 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 그러면 선생님, 좀 더군다나 더욱이 이 삼재에 조심을 해야 되는 악삼재띠는 어떤 띠인가요?
네. 사실 뭐 모든 분들이 다 악삼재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보편적으로 을사년에는 이 돼지띠들이 정말, 어, 삼재 중에는 이 석삼재 중에는 토끼, 양, 돼지 중에 제일 조심하고 안 좋아야, 안 좋아하는 분들이 요 돼지띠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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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돼지띠들이 을사년에는 인간의 이별수도 많지만 금전의 풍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극히, 어, 상복을 많이 입는 해예요.
음. 음.
그래서, 어, 아픈 일도 많아야 되고 슬픈 일도 많아야 되는 해.
음.
그래서, 어, 뭐 다 모든 사람이 그렇다고는 아니지만 이 악삼재는 정말로 그냥 부딪히는 삼재들이 아닙니다.
네. 음.
그래서 조심들 하시면 좋습니다.
음.
그리고 미리미리 이렇게 악삼재들은 뭐 꼭 푸닥거리하고 구슬해야 좋은 것은 아니에요.
음. 음. 네.
삼재 비방들이라도 하시고 일 년을 편안하게 가십시오.
음. 음.
비켜가는 게 우선입니다.
아, 어떤 건지 그러면 어쨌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에 방금 말씀하신 것들만 좀 조심을 하고 넘어간다면은 그래도 이 삼재라는 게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피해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음.
피해갈 수 있는 길을 도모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음.
굉장히 이분들이 머리들이 좋잖아요.
음.
착하고 진지하고.
음.
그래서 을사년에는 정말 첫째로 둘째도 몸 조심하시는 게 최고입니다.
음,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이런 이분들 선생님 말씀하신 이런 것들을 조심을 한다면은 반대로 그래도 이천이십오 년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은 좀 어떤 게 있나요?
음. 인연의 덕들은 많겠죠.
음.
인연의 덕은 뭐 이별했던 분들, 뭐 형제간에 벌어졌던 분들, 그런 문제에서는 뭐 호사다마라고 집안에 우환이 있으면서 외래 합류가 되는 일들이 많을 겁니다.
음. 음, 어, 오케이. 그런 것들은 좀 기대해봐도 괜찮다.
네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복삼재도 아니고 악삼재도 아닌 이 남은 띠는 좀 어떤 거예요, 선생님?
남은 띠는 이제 토끼띠겠죠.
그쵸, 예.
네.
토끼띠는 그러면은 중간에 껴있는 건가요?
토끼띠는 을사년에는 말 그대로 평삼재예요.
음.
그렇게 뭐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그렇게 많이 벌어지지 않는 해들.
음. 음.
그래서 이 평삼재들이 토끼띠들이 어, 뱀에는 열심히 뛰어가면 갈수록 덕을 보는 사주.
음.
오히려 어, 남하고 손을 잡고 동업을 한다든가 남을 의존해서 살아간다든가 금전을 투자를 한다든가 그런 쪽에서는 평삼재들은 좀 많이 기울이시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음.
첫째, 말 조심. 또 인간의 그 등을 지는 사주들이 많아요. 이분들이 성질이 다, 다혈질들이다 보니까.
음.
그래서 좀 마음을 좀 누르면서 편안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좀 그런 것들은 좀 조심해야 된다.
네네.
그럼 선생님 말씀하신 이런 말조심이라든지 이런 것들 조심을 좀 유난히 좀 조심하고 넘어간다면은 을사년에 그래도 우리 토끼띠 분들 기대해봐도 좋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나쁘지 않습니다.
음.
금전의 운은 좋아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이 지금까지 막혔다면은 이제 문을 하나하나 열어 젖혀도 되는 사주입니다.
음. 음. 음.
나쁘지 않습니다.
음. 오, 괜찮네요, 선생님.
네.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 굉장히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는 분들이 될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 좋습니다. 저는 이 삼재띠 촬영하기 전에 앞서서 삼재띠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안 좋을 줄만 알았는데, 어.
네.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어, 복삼재는 왜 내가 삼재에 누리지 못했던 모든 그 복운을 받는 것이 그래서 복삼재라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복삼재, 악삼재, 평삼, 평삼재를 얘기하는데 말 그대로 일 년을 살아가면서 무해무탈하는 게 최선의 뭐 우선이겠고 집안에 우한 삼재가 없어야 되는 것이 우선이죠.
음. 음. 음.
근데 뭐 꼭 악삼재라서 모든 이 돼지띠들이 통틀어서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마다 연생이 다르고 생년월일이 다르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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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사람들마다마다 사주팔자에 정말 악삼재는 정말 안 좋습니다.
음. 음, 그런 것들은 좀 조심을 좀 하고 넘어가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이게 삼재풀이라는 게 선생님 있잖아요.
네.
그런 건 좀 언제부터 미리 하는 게 좋은 건가요?
원래 삼재는 정월달에 합니다. 원래 삼재는 정월 보름 전에 삼재를 푸는 것이 최상입니다.
음. 음. 음.
음력으로요.
네.
음.
아, 오케이. 저는 그런 것들은 좀 미리 좀 삼재도 풀고 좀 미리 마을컨 맞고 간다면 삼재라고 하더라도 잘 넘어가면 되겠네요.
네. 조금, 조금 예방들 하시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